Hello, boys and girls. I'm your teacher, Kate. 안녕하세요. Kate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우리 어떤 재미있는 내용을 배우게 될지 무척 궁금한데요. Are you ready? Okay, let's start. Today's lesson. How long have you lived here? 이번 레슨에서는요. How long을 이용해요. 묻고 답하는 표현을 연습하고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과 결과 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how long을 이용한 기간 묻고 답하는 방법 알아볼까요? 먼저, 당신은 얼마 동안 무엇 무엇을 했었나요? 라는 말은 영어로 how long과 무엇 무엇을 해오고 있다는 현재 완료 have 피피를 사용하여 how long have you 피피라고 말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 집에서 얼마 동안 사셨나요? 라는 문장은 How long have you lived in this house? 라고 만들 수 있겠네요. 그에 따른 대답으로는요. Since plus 시간을 나타내는 숫자, 주로 연도를 쓰고요. 또는 for plus 숫자로 시작되는 기간을 넣어 대답을 하면 됩니다. 자, 먼저 since two thousand five를 넣어 이천오 년부터 살았죠 라고 대답을 해볼게요. I have lived here since two thousand five 라고 하면 됩니다. 또는 이 년 동안 살았죠. for를 넣어 I have lived here for two years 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How long have you been in Korea? 라는 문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문장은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라는 질문이고 I've been in Korea for three years 하면 삼 년 되었습니다. 라는 뜻의 대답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how long을 쓴 미래 표현도 살펴볼게요. 그걸 끝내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라는 말은 How long will it take to finish it? 라고 will을 써서 이야기하면 되고 약 두 시간 걸릴 거예요. 라는 대답은 It will take about two hours 라고 말하면 됩니다. 다음으로요. 현재 완료는 언제 쓰나요?
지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금 이전에 어느 시점에서 일어난 행동에 대해 말할 때 쓰죠? 예를 들어 I have studied English for one year 이라는 문장은 일 년 동안 영어를 배워오고 있어요 라는 뜻이고, 영어를 예전에 시작해서요, 일 년이 된 지금까지 쭉 배워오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이렇게 사용되는 현재 완료를 현재 완료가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He has worked in this library since two thousand seven. 이 문장도 그는 이천칠 년부터 이 도서관에서 쭉 일하고 있어요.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하고 있다고 했으니까요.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번에는 조금 다른 용법을 살펴볼게요. Have you finished decorating this house? 이 집 장식을 다 끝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는요. Yes, I have already finished decorating the house. 하면 네, 벌써 다 끝냈어요. 라는 말이 되고 No, I haven't finished decorating the house yet. 하면 아니요, 아직 안 끝냈어요. 라는 말이 됩니다. 지금 집 장식을 끝냈는지 완료가 되었는지에 관해 물어보는 것이었으므로 이때 사용된 현재 완료는 결과를 이야기하는 결과적 용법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대답을 다시 살펴보면요. 어떤 일을 완료했을 때 have or has 피피에 already를 써서 이전 시점부터 진행되었던 일이 이미 무엇 무엇 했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에서 부사 yet의 경우는 부정문에서요. 이전 어느 시점부터 진행되었던 일이 아직도 무엇 무엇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로 쓰이게 되니 이 점도 기억해 두세요. 자, 지금까지 오늘 배울 학습 목표와 표현들 저와 함께 살펴보았어요. How long have you studied English? 선생님 정말 궁금한데요. 자, 선생님 듣는다고 생각하고 친구들 마음속으로 대답을 해보세요. I'll see you next time. Bye.